자, 오늘부터는 음, 일단은 그 현무경 강좌는 어, 일단은 그 끝난 걸로 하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현무경이 다 끝난 건 아니죠. 어, 현무경에는 익자삼호 선자삼호 해가지고 삼우가 핵심이었거든요. 이게 익자도 삼우고 손자도 삼우고 요, 요걸 가지고서 언청신 계용, 언청신 계용 이렇게 계산한다 그 얘기잖아요. 올바른 귀와 눈으로 계산을 해서 써먹는다 그 얘기잖아요. 근데 그 주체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삼우라고 했어요. 이게. 삼우는 뭐 우리 잘 알다시피 천진 삼극을 말한 거거든요. 원래 이게 삼극. 근데 이제 삼극하면은 여기 숫자로는 뭐 이, 이, 삼 이렇게 얘기하고 사, 오는 뭐 구까지 이제 간다고 숫자로 말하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걸 형상으로 말하면 그게 팔경이다. 예를 들자면은 순양, 순음 이렇게 돼 있는데, 크게는 순양하고 순음하고 두 개밖에 없죠. 천지밖에 없으니까. 요건 천이고 여긴 지니까. 하늘과 땅, 크게는 음과 양을 나누는 두, 두 개밖에 없는데, 요거는 삼극이 아니거든 사실은요. 이극밖에 안 되잖아요. 천지 두 개밖에 안 되거든. 근데 삼극은 뭐냐면 이게 세 개잖아요. 하나, 둘, 셋. 이것도 세 개. 그러니까 일 변, 이 변, 삼 변. 그러니까 삼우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음양을 가리킨 게 아니고 삼변을 가리킨 거거든요, 이게. 근데 그것이 삼변을 해가지고 그 삼극, 삼극이나 삼변은 무형을 얘기하잖아요. 변화를, 변화한다는 그 자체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무형이지, 변화는. 근데 변화의 결, 결말, 변화에서 드러난 상태, 그거는 형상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무형은 뭐냐면은 세 번 변하는 거, 삼극으로 나타나는 거고, 형상은 뭐냐면은 상대적인 표면에서 이렇게 양, 양쪽으로 벌어지니까 상하, 전후, 좌우 이렇게 꼭 한 쌍으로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음양이라 해요. 음양. 그래서 하늘은 하늘의 하늘은 무형을 무형 삼극의 무형으로 변화하고, 땅에서는 그 결론 결말이 이제 음과 양이라는 형상으로 드러나니까 이걸 삼천양지라고 했다. 이제 그랬거든요. 그럼 그걸 그대로 보여주는 게 이거예요, 바로.
세 개 변하고, 그 다음에 변화는, 저기 변화의 결로, 결말은 양과 음으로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천지 크게 두 개로 이제 갈라진 거죠, 이게. 근데 요것이, 요것이 순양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려면은 반드시 네 번을 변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일음이 이렇게 먼저 나타나고, 이게 맨 위에서 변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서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변화는 요게 되고, 세 번째는 이거하고 이게 한꺼번에 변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게 건태진 이제 하늘 사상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난 게 요게 변한다 했죠. 이제 땅으로 내려간 거죠. 이건 지금요. 음이 여기서는 하늘에서는 맨 밑에 양을 바탕으로 해서 이름, 이음, 그 다음에 이렇게 변하다가 여기서는 이제 음이 땅으로 내려가, 내려간 상태에서 또 여기서도 삼변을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서 완전히 팔곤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기본 바탕은 건곤 두 개인데 음양인데 변화는 일 변, 이 변, 삼 변. 여기도 일 변, 이 변, 삼 변. 삼천양제를 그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숫자로 이야기하면 일에서 구까지가 얘기를, 얘기가 되는데 형상으로 이야기하면 여덟 개가 나와요, 이제. 그래서 숫자로 이야기하면 구구 팔십일이 되는 거고, 마지노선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팔 개로 얘기하면 팔, 팔이 육십사 해서 육십사 개가 나온 거고, 이제. 그래서 요걸 숫자, 변화하는 숫자를 갖다가 기준으로 하면 팔십일 자가 나오고, 요게 천부경의 원리거든요. 이게 천부경을 굳이 여든한 개로 한 거는 <clears throat> 천부경의 형상보다는 형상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 그 변화의 과정을 갖다가 위주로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드러난 형상은 육십사 개를 위주로 한다. 이렇게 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구하고 팔, 양의 끝은 구가 되는 거고, 음의 끝은 팔이 되는 거고, 해서 더하면은 팔 더하기 구, 더하면 십칠 자예요, 이게. 그래서 현무경은 입자사무, 천자사무, 기서제동 이렇게 네 개하고 언청, 신, 계용 열일곱 자로 머리를 들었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현무경 맨 마지막에도 열일곱 자로 마무리를 지-, 지었다 그랬잖아요. 이걸 봐도 분명히 알 수 있잖아요. 아, 이게 팔괘하고 구궁하고 그런 걸 합한 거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숫자라고 하는 것은 구라는 숫자는 팔이라는 숫자하고 같이 가야 돼요. 요걸 곱하면 칠십이 둔이 나오는 거고, 칠십이가 둔값을 알았잖아요. 그래서, 어, 숫자는 일에서 구까지 숫자는 반드시 일에서 팔까지 형상하고 병행을 해야 되더라. 이 두 개를 같이 붙여놓은 것 같다가 하나는 수고 구는 수고 요거는 상이거든요. 그래서 상수학이란 말이 여기서 나왔다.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견목경의 이제 궁극적인 목적은 의통이라 했잖아요. 정사의통, 정사, 거룩한 스승, 스승이 돼서 세상의 모든 병을 다 고치는 그런 상태에 이르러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수학을 갖다가 터득해야 된다. 이제 그런 결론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오늘부터는 상수학을 집중적으로 이제 해부해 볼까 합니다. 그 상수학 중에서도 이제 거기도 천지인으로 이제 벌어진다 그랬잖아요. 이것도. 근데 맨 처음에 나온 천지, 하늘은 뭐냐면 하도가, 하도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나온 거고, 요거는 낙서를 바탕으로 한 거고, 요 두 개를 합한 게 용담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삼천, 삼천을 이끌어온 것은 뭐냐면은 하도하고 낙서가 주류를 이뤘, 이뤘잖아요. 그래서 요 두 개를 합해서 도서라는 용어도 나왔다. 근데 도서도 중요하지만은 도하고 서는 둘이 갈라진 게 아니라 본래 일체죠. 한 몸이거든요. 근데 요거하고 요걸 갖다가 같이 하나로 이렇게 묶어서 보는 게 용담이에요. 그래서 요건 천, 지, 그럼 요 두 개를 합한 게 인. 천일이, 지, 일이가 합한 게 인일상. 이게 삼이거든요. 이게. 근데 지금 전 세계에서 요, 어, 세계 삼, 이거 삼역이라죠. 세 번째 나왔으니까. 삼역을 얘기하고 정리하고 한 나라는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중국이나 일본이나 같이 동양문화권이라고 하지만은 거기서는 지금 정역도 몰라요. 바로 정자는. 일부 선생이 정역을 창시했는데 그 사람들 이것도 몰라 지금. 그러니까 왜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 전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느냐 하는 그 근본 근거라고 할까? 그걸 이야기를 한다면 이런 삼역이 나오기 때문에 역이라고 하는 거는 바뀔 역잖아요. 바뀔 역이잖아요. 이게. 모든 것이 바뀌는 그 원리나 법칙을 갖다가 정리한 거에 이게 역이거든요. 이게. 모든 그 형상들이 변의 산물로서 나오지만은 이 역이 없으면은 그거는 일정한 질서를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희망이라고 할까? 그런 걸 갖는 것이 조상들이 이런 걸 다 만들어 놨어요, 지금. 그 중에서 이제 제일 그 마지막으로 나온 게 용담도인데, 견무경을 한마디로 축약해 놓은 게 뭐냐면 용담도라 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그 용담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먼저 하도, 기도, 그 다음에 이제 천간과 지지, 간지, 간지, 간, 간은 하늘이고 지는 땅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반드시 필요한 거라, 이게. 이게. 요거 두 개는 뭐냐면 형상이 없는 거죠. 그 다음에 팔 개는 형상이 있는 거고, 간지 열 자, 지지 열두 자, 팔개 열여덟 자, 합하면 이십이, 삼십이죠. 거기다 이제 숫자 일에서 십까지 열 자, 사십 자라 했잖아요. 이게. 그럼 천문 사십 자로 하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은, 이, 요걸 모르면은 간지를 모른다고 하는 그 얘기는 뭐냐면 시간과 공간의 법칙을 모른다는 얘기라, 이게. 또 팔괘를 모른다고 하는 거는 생긴 형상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생긴 형상을 통해서 눈에 안 보이는 그걸 깨닫는 게 진정한 깨달음인데, 팔괘를 모르면은 보이는 것도 모르면서 보이지 않는 간지나 그다음 일에서 십까지 숫자 위치를 어떻게 알아야 돼? 그래서 먼저 나온 거는 하도 낙서라는 수죠. 그건 전부 다 수였거든. 수지만은 그걸 갖다가 인류, 인류한테 이제 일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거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가리킨 거거든, 숫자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걸 통해서 가르치지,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방, 방편이 없어요. 그래서 요걸 맨 처음에 팔괘를 그으신 분이 복희라고 그랬잖아요. 복희라는 이름도 사실은 그 당시에 있었는지 없었는지 알 수가 없는 거라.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문자가 없었어요, 복희시대에. 내가 추측하기로는 후세 사람들이 이 복희라는 분의 그 어떤 은덕 있잖아요. 공덕. 그런 걸 기리기 위해서 복자가 엎드릴 복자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엎드렸다. 뭘? 희자. 희가 오를 자고 비슷한데 여기에다 이렇게 빼어날 숫자를 한 개 달라요. 이렇게.
이렇게. 오를 의자는 양양자에다가 나자를 이렇게 했지. 내 이름은 의선이니까 내가 잘 알죠. 오를 의자. 근데 이게 복희 희자예요. 복희, 또 밝을 희라 그래. 밝을 희. 그러면 양양자에다가 빼어날 숫자, 그 참가자, 이렇게. 요게 달라요. 여기서는 나 아자를 집어넣는데 여기서는 빼어날 숫자를 집어넣은 거. 요거만 이제 달라요. 이렇게. 그다음부터 희자가 뭐냐면은 밝을 자에게 밝다. 그러니까 잠복시켰다는 얘기죠. 밝은 빛을 갖다 잠복시켜준 장본인. 그래서 복희씨가 이제 팔괘를 통해서 그런 어둠을 갖다가 어둠 속에서 빛을, 밝은 빛을 갖다가 드러내는 그 어둠 속에 숨어 있는, 잠복해 있는 그런 빛을 갖다가 그 인류한테 소개를 해줬다. 해서 복희라고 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는 거죠. 이 당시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자가 없었어요. 글자가 없었어요. 이게. 근데 무슨 놈의 복희, 복희니 뭐 그런 이름이 나와요. 아무튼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그렇게 보는데, 천문사십자 이걸 제대로 이제 공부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자. 이제 그것이 이제 이 취지입니다. 강좌는 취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한테는 좀 지루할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익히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하지만 기초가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이왕 공부하는 거 빨리 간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천천히 노닥거리면서 갈지라도 제대로 알고 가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용담도가 팔 개에서 나왔다는 거, 이제 요거 이제 그걸 갖다가 성도장의 핵심을 이제 인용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용담도의 이치를 알아야 가능한 법이다 하면서 이처, 이처럼 중요한 용담도를 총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용담도를 총 정리하는 차원에서 지금 용담은 복희도 문항도 그걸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같이 이제 얘기를 하자. 이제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요거는 그 용담도는 문항도의 각 팔 개 합하여 모두 십을 이룬다고 해서 십일 기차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여기 용담도잖아요, 지금요. 근데 여기에 낙서판 문항도는 구리화가 있었고, 여기는 자가 있었고, 자선풍, 여기는 팔간산이 아니라 삼진내가 있었고, 여기는 삼가수절에는 팔간산이 있었고, 이 정도는 머릿속에 환해져야 돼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권지가 있었고, 여기는 똑같은 태택인데 칠태택이 있었고, 여기는 육권천이 있었고, 여기는 일감수가 있었거든요. 그럼 요걸 전부 다 이 더하기 구 십일, 칠 더하기 사 십일, 삼, 팔 전부 다 각 팔 개를 십일로 이제 만들었다. 그리고 중앙에는, 낙서 중앙에는 오토가 있었는데 여기 이제 육을 집어넣어서 여기도 역시 십일을 만들었다. 이제 그래서 용담도의 특징은 뭐냐면은 십일 기체를 이루었다는 거. 십일 기체. 십일 기체는 뭐 잘 아시다시피 십과 일이 하나 되게 한 거. 그 십은 뭐냐면은 영의 그 영이 나타난 거거든요. 예. 십, 영하고 십하고 차이가 있죠. 똑같이 이제 본질은 같지만은 요거는 뭐냐면은 아무런 그 움직임이 없어요. 요거는. 근데 이거는 일에서 구까지 아홉 번 구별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고, 그 요 영, 아무것도 없던 이 영, 존재감도 없던 이 영을 갖다가 존재감을 드러낸 게, 맨 처음 드러낸 게 십이죠. 이래서 구라는 숫자가 없으면은 십을 갖다가 드러낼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그러니까 영이 드러난 거죠. 이렇게 무형의 영이 유형, 유형의 세계로 이렇게 드러나면 십이 된다. 근데 일은 또 뭐냐면은 십이 된 상태에서, 즉 음과 양이 하나 된 상태에서 새로 시작하는 거죠. 새로 시작하는 자녀를 말한 거죠, 이게. 그래서 요거는 그 아무런 그 구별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서 다 이루어져서 새롭게 출발하는 거. 그래서 요걸 갖다가 무극이라고 했고, 십무극. 요걸 갖다 태극이라고 했다. 해서 십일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무극과 태극의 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무극하고 태극이 합한 걸 갖다가 황극이라 그래요. 황극. 근데 이 황극을, 무극은 십무극이고 태극은 일태극이고 황극은 오황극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알고 보니까 뭐냐면 황극이라고 하는 거는 무극하고 태극하고 합한 십일이라 그랬잖아요. 그게? 그러면 십일이 황극이지. 근데 오황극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 알고 있죠. 일에서 십까지 합한 게 오십오. 근데 그것이 십일이 다섯 개가 들어가니까 황극이 다섯 개가 나온 법이거든요. 이게 십일이 다섯 개가 이루어졌으니까. 그래서 오황극이라는 용어가 나온 건데, 요 오라는 숫자 자체를 황극으로 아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지금 인터넷에 들어가면은 낙서의 중심수 오를 갖다가 오황극이라고 풀이한 글들이 십 점 팔 구예요. 구십 퍼센트 더, 더 넘, 아니, 구십 퍼센트 아니라 거의 다 그래요. 나, 나만, 나만 지금 이렇게 그게 십일, 십일 기체가 황극인데, 그게 다섯 개이기 때문에 오황극이라, 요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지. 나머지 전부 다 오황극, 오라는 숫자 자체가 황극인 걸로 얘기를 해요. 정확히 말하자면은, 낙서판의 중심 오는 황극을 말한 게 아니고, 오생토를 말한 거지. 오생토. 착, 착각하기 굉장히 쉬운 거예요, 지금요. 그러면은 또, 어, 여기 오가, 낙서판의 중심 오가 황극이 되지, 돼서는 안 되는 이유가 또 결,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황극은 인존세상에서 마, 말하는 거잖아요. 무극은 천존에서, 천존의 시각에서 말한 거고, 태극은 지존의 시각, 시각에서 말한 거거든요. 그럼 황극은 당연히 인존의 시각에서 말한 거죠. 이게. 그러면은 낙서판에서 말하는 오생토는 인존 세상이 있던가요? 인, 여기서 인존이 나왔던가요, 지금요? 그건 아니잖아요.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기루제님이 그, 그 음소거를 안 하셔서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자꾸 잊어버립니다.
네, 문, 문서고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복희도하고, 복희도가 먼저 있었고, 문항도가 낙서, 문항도 두 번째고, 용당도 세 번째다 그랬잖아요. 그럼 요건 천이라. 요건 지, 요건 인. 그러면은 황극은 인존 문명이니까 여기에서 등장하는 거지. 여기에서 등장하는 거지. 여기하고 여기에서는 무극하고 태극만이 등장하는, 등장하는 거지. 황극이 어떻게 여기 있다 그래요. 근데 자꾸만 낙서의 중심수 오를 갖다 오황극이다. 숫자 오에 이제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참 갑갑한 거예요. 이게.
그게 아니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일을 이루잖아요. 근데 이게 일에서 십까지 숫자가 전부 다 일에서 십까지거든요. 이게. 근데 그걸 합하면 오십오인데 십일이 다섯 개가 들어가니까 십일이 황극이에요, 본래. 그래서 오황극이라고 했다, 했다고 해야 그게 모든 걸 다 아울러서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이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갑갑한 거예요. 아무튼 용담도는 오황극을 갖다가 기준으로 삼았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요거 하나하나 이제 다 얘기를 해야 돼요. 이게 구리화짜리로 이가 들어가고 칠짜리로 사가 들어가고 요거는 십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랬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은 외우기도 쉽잖아요, 이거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하고 구가 합한 그 의미가 뭐냐. 전부 다 십일은 맞아요. 이것도 십일이고 다 십일인데 똑같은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하고 구가 만나서 생긴 십일, 또 여기는 일하고 십이 만나서 생긴 십일이거든요. 이거는 일하고 십하고 만난 거. 전부 다 그 의미가 달라요. 같은 십일이라고 해도, 같은 오황극이라고 해도 그 의미가 다섯 개가 있죠. 다섯 쌍이니까 이게. 이게 일에서 십까지 숫자는 열 개지만은 쌍으로 치면 다섯 쌍이죠. 네. 그래서 그 의미가 전부 다 다르다는 거. 그런 걸 전부 다 파헤쳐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에는 문항 때는 이개가 있었잖아요. 구리화가 있었는데 숫자는 이가 들어가면서 곤괘가 들어간 그 이유가 뭐냐. 이런 걸 전부 다 소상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걸, 요게 지고 요게 화잖아요. 지화명이. 그렇게도 보고 또 거꾸로 하면 화지진. 그런 육십사 개 괴명 이름이 저절로 다 외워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그 의미가 우리 의식 속으로 들어와야죠, 이제. 그럴 적에 이걸 어떤 경우에 어떤 일을 내가 당했을 때 이 삼도를 통해서 해결한 방책이 나온다는 거예요. 전 시간에도 통일님이 그런 질문을 했는데 뭐냐면은 신명하고 인간들, 신인 합발.